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40일간 수험생과 함께하는 고품격 수능 응원방송 수고했어 오늘도.
늘 응원해. 수고했어.
11월 3일 목요일 꿈꾸는 라디오 수고했어 오늘도. 오늘은 배요섭 전도사님이 사연 들려주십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하박국 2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화가 있을 것이다. 피로 성읍을 건축하여 불의로 성을 세우는 자야. 나 여호와가 불을 보내어 이러한 백성이 세운 것을 태울 것이라. 온 민족이 애써 한 일을 허사로 만들 것이다. 마치 물이 바다를 덮은 것 같이 나 여호와의 영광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 찰 것이다. 아멘. 오늘 사연 보내주신 분은 하박국입니다. 하박국의 사연 함께 듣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공부를 잘하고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이 더 행복해 보였던 적 있니? 누군가 그렇게 말하더라. 예배할 시간에 공부했으면 1등급은 더 올랐을 거라고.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 지금껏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았던 시간이 거절당하는 것 같지. 나도 그랬어. 하나님께서 저 악한 자들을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이 미웠지. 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은 그 모든 고민에 답이 되셨어. 누구를 위한 수능일까? 이 힘겨운 성장통이 너 자신을 위한 것이라 믿는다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 열매가 있는 곳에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아니더라. 확실한 것은 오늘도 하나님의 관심은 너를 향하고 있다는 거야. 오늘의 신청곡은 어려운 일 당할 때입니다. 함께 듣고 오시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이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은 예수뿐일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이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은 예수뿐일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세월이 지나갈수록
세월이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은 예수뿐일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의심과 어둠,
의심과 어둠 두려움에 쌓여 낙심하고 있는 나에게 주가 등불 되사 나의 길을 인도하시네, 비춰주시네.
세월이 지나갈수록
세월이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은 예수뿐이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다시 한번 세월이 지나갈수록
세월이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은 예수뿐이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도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향하여 그 얼굴로 비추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관심이 가득한 나의 하루가 부족하고 약해 보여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위해 세계를 운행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의 앞날을 어떻게 이루어가실지 저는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루를 살아내겠습니다. 나를 통해 이루실 놀라운 영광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했어요. 내일 만나요.